여러분 즐거운 하루 지나고 계십니까? 오늘은 우리 어제 요즘에 주로 이제 80년대 때 우리나라의 특별한 가수들을 이제 쭉 이제 살펴보고 있는데, 오늘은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는, 근데 오늘 잘 알지 못해요. 사실 이분의 진짜는 앨범을 다 이제 보시게 되면 알게 되는데 아주 키가 자그만 하죠. 그래서 그 데뷔할 때 이름도 작은 거인이라고 그러죠. 김수철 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데, 참 많은 아티스트가 있지만 이분 같이 다양한 음악과 우리나라에도 다양한 음악의 그 가요에 영향을 끼친 사람도 별로 없었지 않나. 물론 이분의 노래는 일반 트로트 가수처럼 뭐 온 국민이 부르 애창하는 그런 노래는 아니라고 봐요. 하지만 락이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하지만은 하여튼 이분이 우리 가요사에 미친 영향은 엄청나게 크니까 앨범을 자꾸 이제 훑어보면은 아시게 될 거예요. 이분의 이제 데뷔는 뭐 70 뭐 몇 년도 했다고 뭐 이런 얘기 있지만은 제가 볼 때는 여긴 것 같아요. 강원대학교 출신인데 그 당시에 MBC 하는 뭐 이런 가요제, 큰 방송국에서 하는 가요제가 77년서부터 시작이 됩니다. 요거는 79년도에 중앙일보에서 하는 전국 대학 가요 경연대회라는 게 있었어요. 여기 이제 이래인데 여기에 그 학생들 그 김수철 씨를 포함해 가지고 4명이 작은 거인이라는 그런 그룹으로 여기 출연해 가지고 그때 일곱 색깔 무지개라는 곡 가지고 여기서 대상을 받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세상에 알려지고, 되게 우리나라의 뭐 대학가요제 출신들이 참 뭐 심수봉 씨, 뭐 노사연 씨, 이상은 씨, 하여튼 그 가요제를 통해 가지고 아주 그 가요계에 들어온 사람들이 참 많은데, 김수철 씨는 이 대회 때 이제 알려지게 되기 시작을 하죠. 그래서 작은 거인 에서 이렇게 해서 이 음반이 나왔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음반이 나오죠. 요건 79년도 나온 음반인데, 이렇게 이때 여기 이제 여기 대상을 받고 그 다음에 바로 음반 취입한 것이 이런 곡입니다. 거기 이제 호랑나비, 내일, 바람개비 이런 노래가 이제 꽤 인기가 있었었죠. 그리고 특히 그 이제 발랄한 대학생들이 넷이 하니까는 사랑을 많이 받았다고 봐요. 젊은이들한테 특히 인기가 있었죠. 이런 아주 이쁜 모습으로 여기 이제 음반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는 대상 받고 나서 대학가요제에 출연한 다음에 처음 낸 앨범이 요겁니다. 지금 여기 제가 일일이 보여드리지만 요 몇 가지 앨범은 우리나라 100대 가요 그 음반에도 들어가지만은 참 희귀해요. 특히 이제 희귀한 거는 요거 요건 이제 81년도에 나온 건데 별이라 그래가지고 이때는 이 네 명이서 다 뭐 자기 갈 길 가고 탈퇴하고 이래가지고 이때는 뭐 부끄러워서 그런지 특이하게 얼굴도 안 넣고 두 사람만 찍었네, 그죠? 여기에 이 별이란 이 곡이 이번에 아마 아직 발매는 안 됐는데 예약을 받아가지고 재발매도 나왔던 것 같아요. 저도 몇 개 예약을 해놨는데 재발매 나왔습니다. 요 음반이 아마 김수철 씨 앨범 중에서 가장 레어 아이템, 희귀 앨범이 아니겠는가. 요게 그 별리, 새야, 어쩌면 좋아. 여기 또 일곱 색깔 무지개라고 대상 받았던 그 노래도 실려 있고요. 하여튼 요 음반이 굉장히 명반으로 알려져 수집가들한테는 아주 타켓입니다. 이거 구하려고 애를 많이 쓰죠. 그리고 이제 정기 앨범부터 보여드릴게요. 여러 가지 앨범이 있는데 정기 앨범 1집입니다. 여기 이렇게 해서 이제 김수철 씨 혼자서 나온 거죠. 그래서 1집을 이제 발행하게 되죠. 여기가 특히 이 노래 뭐가 가장 그 히트쳤냐면 못다 핀 꽃 한 송이. 그 어느 시대인데 이게 결국은 뭐냐면 5.18 사건에 대한 그런 노래거든요. 그래가지고 참 이 노래가 아주 예민했었습니다. 그 당시에. 그때 한창 그 정치적으로 그럴 때인데 그 못다 핀 한 송이가 결국은 그 광주 5.18을 추모하는 그런 음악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죠. 여기 1집이고, 그 다음에 2집은 여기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고, 또 2집은 똑같은 노래인데 이렇게 gatefold로 이렇게 접히는 앨범으로 두 가지 자켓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기 2집이고요. 여기 이제 3집입니다. 3집. 그리고 공식적으로 4집이란 말은 없고 바로 5집이 나오는데 5집도 이렇게 자켓이 두 가지가 나왔어요. 노래는 똑같은 건데 아주 독특하게 이렇게 5집. 여기 이제 12주년 기념이면서 6집입니다. 여기. 이거 뭐 여기는 주로 자기 노래도 하지만은 주로 이제 이렇게 뭐야 이렇게 모든 작곡도 이 김수철 씨가 다 아주 혼자 다 한 거예요. 그러니까는 이분의 그 천재성은 말할 수가 없습니다. 별의별 앨범 보여드리는데 여러 장르별로 다 했어요. 여기 이제 7집이죠. 여기 이제 8집으로 나온 앨범.
이 근래 가수지만은 이 김수철 씨 앨범 다 소장하기가 결코 쉽지 않더라고요. 아마 어려울, 처음 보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분은 또 이제 그 아주 일반 이런 가요도 했지만은 특별히 영화 음악을 많이 작곡을 하고 또 영화에 출연도 하고 그렇게 두 여자의 집이라는 유명한 영화였었죠. 여기 이제 모든 음악을 김수철 씨가 다 합니다. 그리고 그 특히 여기 인데 국악에 굉장히 이분이 심취해가지고 국악 계통의 음반도 몇 개 장이 나왔어요. 보여드릴게요. 근데 요거 판소리 그때 아주 참 그 임권택 감독이라는 분하고 해가지고 아주 그 제천 영화제에 출연하시고 하여튼 이 서편제가 굉장히 그 아주 국민들한테 사랑을 받았던 그런 영화였었죠. 이런 이제 직접 자기가 출연도 하고 칠수와 <laughs> 만수 배종욱 씨도 여기 있네요. 그죠? 이것도 영화 음악 이제 하나라고 해서 영화 음악에 다 실려 있는 그런 LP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분의 LP 중에서 아주 특이한 앨범은 이제 이런 거가 있습니다. 지금 생각하면 86년도 아시안 게임, 그 유명한 88 올림픽, 뭐 유니버시아드 대회, 아주 우리 국내의 가장 큰 체육대회, 그 다음에 또 2002년 월드컵, 그때 뭐 세레모니, 그러니까 오픈하고 마지막 그거 세레모니 할 때 모든 음악을 이분이 거의 다 했어요. 그러니까는 한국을 대표하는 뭐 뮤지션이라고 볼 수밖에요. 잘 모르셨죠? 이 정도 김수철 씨가 우리나라에 미친 영향은, 요게 이제 올림픽 때 집약대가 나온 어떤, 근데 여기 아주 보면 묘하게 우리나라 국악을 거의 삽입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뭐 지금 앞으로 아마 이분의 음악 세계는 다 재조명될 겁니다. 잘 안 알려져서 그런데 제가 요즘에 가보 생각하면 이런 분들이 다시 또 아마 인식이 되는, 국민들한테 알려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나. 이런 드라마 음악도 많이 하셨고요. 그리고 이제 특히 그 국악적인 LP녀 두 가지는 국악의 완전히 국악적인 음반입니다. 황천길이라는 거하고 불림소리라는 거. 요건 완전, 완전 국악적인 그런 음반을 또 발행했고요. 그 다음에 그 역사는 흐른다 이런 태하 드라마의 음악 같은 것도 이분이 했고, 요건 이제 84년도 나온 음반인데 이렇게 여기 작은 촛불과 내일이라는 노래가 들어가 있죠, 여기. 그리고 이분의 그 당시에 보면 <laughs> 기타 들고 아주 깡충깡충 뛰는 그거 많이 그 사람들이 모방도 하고 그랬었는데 아주 무대에 올라가면 가만히 있질 않고 그냥 깡충깡충 뛰는 그런 모습이 참 눈에 선해요. 이런 아주 앨범도 있었고 친구들이라고 또 이렇게 앨범도 나왔었고요. 요건 이제 10년간의 김수철 씨 베스트만 모은 그런 앨범입니다. 아마 이 앨범을 통해 가지고 이분이 우리나라의 이 가요에 미친 영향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그런 김수철 씨죠. 그리고 제가 음악을 못 틀어주는 것은 아주 너무 안타깝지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제가 뭐 이게 주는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이 하도 좋아하시고 또 사실 제가 이 LP 나눔을 자꾸 하는 것은 정말 어떤 이벤트적인 그런 것보다는 제가 솔직히 요새 귀한 앨범 같은 거 사기가 어려운 학생들이 많습니다. 또 마땅히 살 데도 없고 그래가지고 음반 나눔을 하니까는 아마 제가 이 음반 이 나눔을 통해 가지고 아주 LP로 접어든 청년들도 참 많아요. 그래서 저를 따라서 앞으로 평생 LP 음악을 좋아하겠다. 저는 그런 것이 참 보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나눠드리는 거니까는 또 이렇게 민트급이라든가 요 자켓이 약간 좀 세월감은 좀 있어요. 그렇지만은 알파는 굉장히 상태가 좋으니까는 여러분에게 요 몇 장을 제가 선물해 드릴게요. 오늘 김수철 씨 했으니까는 김수철 씨 1집입니다. 아주 귀한 앨범이죠. 요런 음반도 제가 선물로 드릴 거고요. 요거는 이제 12주년 기념 음반인데 아주 중요한, 여기만 들으면 그 아주 김수철 씨 좋은 노래 다 들어있고, 김수철 씨 음반을 제가 3장 드리고, 특히 이거 아마 굉장히 귀한 앨범이죠. 신중현 씨 요거 뮤직파워 신중현 요거 음반은 굉장히 귀한데 여기 약간 밴드가 있어서 제가 좀 그런데 알파는 아주 깨끗하거든요. 아마 이 4장만 해도 음반을 좀 아는 분들은 굉장히 갖고 싶어 하실 거예요. 늘 제가 하지만은 그 뭐 절대 조건은 아니지만은 구독자 좀 많이 만들어 주신 분이 신청해 주시고, 특히 처음 LP를 시작하는 분들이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선정해 가지고 한 분 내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